강강술래 강강술래 오룡수야 나는 말고 강강술래 님의 생각이 절로 난다. 강강술래 방글방글 방글 부채 강강술래 은도 장도 납도 부채 강강술래 승량 주고 사신 부채 강강술래 오유월을 다 붙여도 강강술래 붙다 붙인 내 정사야. 강강술래 뛰어보세 뛰어나보세 읍신읍신 뛰어나보세. 남생아 돌아라 졸래 졸래가 잘 논다. 오와생기 저생기 고도남생아 돌아라. 있다 없다 소다리가 들려온다. 성주 뜨자 하랑주 뜨자 전라부 초야 대저가랑 나무 접시 구갱갱 갱고리 개골청 방주가 내가 왕개굴 왕개굴을 찾으려면 양발을 툭툭 덮고 미나리 방죽을 더듬어 개골이 개골청 방주가 내가 왕개굴 왕개굴을 찾으려면 양발을 툭툭 덮고 미나리 방죽을 더듬어 강강술래 강강술래 청청청어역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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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청청어 불자 청청청어 불자 청청청어 불자 청청청어 불자 청청청어 불자.
청어 불자 청청 청어 불자 청청 청어 불자 강강술래 공짜 공짜 고사리 대사리 공짜 유자 꽁꽁 새기 나간다 장장장거리요 공짜 공짜 고사리 대사리 공짜 고사리 꽁꽁 끄다가 우리 양가전하네 공짜 공짜 고사리 대사리 공짜 이산저산 고사리 꽁꽁 소년때를 보여보세 공짜 공짜 고사리 대사리 공짜 고사리 꽁꽁 꽁꾸다가 우리 아내만 사나게 강강술래 몰자 몰자 덕덕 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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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덕 몰자 비야 비야 오지 마라 풀자 풀자 덕덕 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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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덕 풀자 강강술래 장자정자 꾸지와세 어디 꼴지완가 장자정자 꾸지와세 어디 꼴지완가 장자정자 꾸지와세 어디 꼴지완가 장자정자 꾸지와세 어디 꼴지완가 장자정자 꾸지와세 손치기하세. 발차기 발차기 발로 찬다고 발차기 박박중박 시집가 동가래기 나도가 버리는 것이 어찌가 동글동글 잘도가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차기 발차기 발로 찬다고 발차기 강산의 북산의 백녀시 조금 장시 오메기 너네 빈 공갈 똑 까먹고 너네 비안테로 장계가 어디 꼴지환가 장자 꼴지화세 몇 단양 쳤는가 스물 단양 쳤네. 어디 꼴지환가 장자 꼴지화세 몇 단양 쳤는가 스물 단양 쳤네. 어디 꼴지환가 장자 꼴지화세 단양 그물단양 천내 빈디골지환가 장작골지환에 몇 단양 쳤는가 그물단양 쳤네. 기자 기자 바늘기나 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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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늘기나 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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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늘기나 기자 기자 연 바늘기나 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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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늘기나 기자 화살이 것이요 화살이 것이요. 가건대 가건대 분지새끼를 가건대 공 하나 팥 하나 땡했더니 보고 백고기 절시고 공공 전라도 분지새끼를 가건대 공 하나 팥 하나 땡했더니 보고 백고기 철시고 강강술래 강강술래. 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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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래.
어린이들이 너무 경쾌하고 그리고 또 재미있게 그리고 흥겹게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오연 청소년 무용단이었는데요. 어, 여기는 지도가 정선화 선생님께서 애를 많이 써주셨습니다. 원래 이제 교육청에서 이제 꿈의 학교 이런 식으로 시작했는데 벌써 이렇게 많이 이제 학습 과정을 거쳐서 많이 성장하고 심적으로 또 그리고 교육적으로 많이 이렇게, 어, 성장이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아, 잠시만요. 우리 이경화 선생님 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우리 어, 저기 셔리 친구분들 나오시고 이렇게 강강술래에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저기 마스크 쓰고 이렇게 손 드는 분이 이번에 그 강강술래 지도한 사람입니다. 박수 좀 부탁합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선생님 부탁할게요. 자, 그동안 수고한 우리 이주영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마무리 강강술래로 다 함께 저희가 흥마당, 춤마당 벌였는데 마무리로 이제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놀아볼 건데요. 준비하실 거는 딱 네 글자 강강술래를 외쳐주시는 거예요. 자, 한번 배워볼까요? 좀 전에도 추임새도 배우셨던데 제가 들어봤어요. 소문도 들었고 잘하신다는. 자, 제가 얼씨구 하면 어머, 이렇게 선행학습까지 그냥 따라하실 줄 알았더니 좋다가 나왔네요. 그럼 저도 좋다! 절씨구! 잘한다! 이런 거겠죠? 네. 자, 그러면요. 제가 강강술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지금처럼 강강술래 팔도 함께 움직여요. 발도 있지요. 발도 함께 서로 서로 손을 잡고 무계원에 찾아주신 강강술래 크게 크게 모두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보내보세. 뛰어보세 뛰어나보세. 얼씨구 얼씬얼씬 뛰어나보세. 좀 더 뛰어 뛰어 뛰어보세 뛰어보세. 강강술래 크게 외쳐 이십일 년 행복하게 사랑하며 지내보세. 복도 복도 많이 받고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술래 해나같이 밝은 달아 서로 사랑하면서 강강술래 흥겹게 뛰어보자. 강강술래 읍실읍실 뛰어보세. 강강 더 높게 뛰어보세. 강강 스마일 스마일 하면서 뛰자. 흥겹게 뛰어보자.
박수 치며 뛰어볼까요? 강강술래 어깨춤도 동시에 동시에 강강술래. 신랑 신부 축하드려요. 강강 신랑 신부만 춤을 춰요. 신랑 신부 두 손 들어 해자. 신랑 신부 해자 한 번 더. 강강술래 우리 함께 축하해요. 강강 이십일 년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만수무강하시고 수고입소서. 자, 다 함께 서로에게 응원해 준다고 얼씨구 하면서 마무리해볼까요? 자, 얼씨구! 좋다! 네, 행복하시고 만수무강 태평 안가 무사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